네, 최근 대형 프랜차이즈 제과점이 골목 구석구석을 점령하고 있는 가운데 작은 동네 빵집으로 시작을 해서 제과업계의 1인자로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는 빵집이 있습니다. 이름 석자를 걸고 30년 넘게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아온 김영모 대표 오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17살 때부터 손에 밀가루를 묻히기 시작해서 44년간 계속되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오랜 경력만큼이나 굉장히 이력도 화려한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과 기술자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영예인 대한민국 제과 명장도 취득하셨고요. 또 노동부 장관상, 대통령 국민포장, 은탑 산업훈장, 굉장히 수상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예. 네네.
심지어 제과제품 관련 노하우를 담은 책도 출판을 하셔서 세계 쿡북 대회에서 디저트 부문 대상을 받기도 하셨는데요.
네.
이 명성이 매출로는 또 얼마나 이어질지 안 여쭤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네. 뭐 정확하지는 않지만은 연 한 150 정도, 150억 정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지점이 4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제과점 3개 하고 카페 하나 이렇게 해서 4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4개의 지점에서 연매출 150억 원.
네.
얼마나 <laughs> 맛있으면 그럴 수 있을까 싶은데요. 이제는 경영만 하셔도 될 정도로 성공을 하셨는데 아직도 직접 빵을 구우신다면서요.
제가 대한민국 제과 명장이잖아요.
네.
예, 제과 명장이 할 일은 정말 좋은 빵을 만드는 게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전 제품을 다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신제품을 만들 때 꼭 제 손을 거쳐서 나오고, 두 번째는 아이들이 공정 과정에서 문제가 있을 때 첫 과정부터 마무리까지 제가 직접 손으로 하면서 가르쳐주는 그런 역할들을 꾸준하게 하고 있죠.
신제품 보통 한 달에 한 몇 개 정도나 나오나요?
한 달에 평균적으로 4-5 품목은 꼭 나올 겁니다. 근데 품목이 하도 많으니까 거기에 묻혀서 잘 보이지 않을 뿐이죠.
네.
매달 그렇게 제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꾸준히 신제품까지 개발하고 계셨군요. 자, 빵 굽는 CEO다라는 말이 절로 실감이 되는데요. 지금의 김영모 대표를 만든 성공 비결 첫 번째 알아보겠습니다.
눈물 젖은 빵. 눈물 젖은 빵 이러니까 뭔가 장발장도 생각이 나고 굉장히 혹독한 기간이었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태어나자마자 저희 부모님들의 이혼하면서 사실은 어린 나이부터 고아인 고아로 이렇게 성장을 해왔죠. 제가 아버지 집에 6개월 동안 있을 때 정말 어려웠어요.
네.
그래서 배가 항상 고파서 초등학교 앞에 있는 조그마한 빵집에서 수북이 쌓여있는 빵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그 빵 맛을 생각하고 그 냄새에 그 허기를 달랬던 그런 기억이 있죠.
네.
그래서 이제 17살 때 계속 얹혀서만 살았기 때문에 17살 때 이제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입니다. 그래서 자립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나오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제과점에 들어가게 됐어요. 사실은 제가 빵집에 들어왔을 때는 배불리 먹기 위해서 빵집에 들어왔는데 그때는 빵을 마음대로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빵을 먹다가 들키면은 직장을 또 잃기도 했어요. 그 당시만 해도.
빵이 정말 귀했던 거군요.
예, 예. 이제 모든 재료가 그렇게 귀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크림빵을 하나 정말 먹고 싶어서 들었는데 정말 먹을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재래식 화장실에서 쭈글 쉬고 앉아서 먹으면서 눈물을 많이 흘려봤죠. 예, 그 시대만 해도 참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게 많이 있었죠. 가장 고통스러웠던 거는 아마 명절 때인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는 가족을 찾아서 다 떠나는데, 저 혼자 불 꺼진 다락방에서 추위에 떨면서 배고파했던 그런 기억들이 좀 많이 고통스러웠었죠.
네.
예.
배고파서 사실 선택한 것이 빵이었다 이런 말씀이신데 도시로 나와서 성공하기 위해선 굳이 빵이었던 이유가 또 있을까요?
그렇죠. 그 당시만 해도 저는 이제 일단 집을 나왔으니까, 이모집에 얹혀서 살다가 나왔으니까 우선 숙식이 제공이 돼야 되잖아요.
네.
또 제과점에 들어가면 정말 배는 안 고플 줄 알았죠.
네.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과점에 들어가게 됐죠.
당시 빵집은 이 숙식까지도 해결을 해줬던 거군요.
예, 제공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시작을 했던 만큼 정말 열심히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저희들은 그 보통 제과는 작업이 그 당시만 해도 4시부터 시작을 했죠.
네.
4시부터 시작을 해서 보통 밤 늦게까지 일을 해왔었어요.
음,
뭐 잠을 그렇게 많이 자본 기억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면은 그렇게 수면 시간까지 줄여가면서 정말 열심히 제빵 기술을 익히셨는데 입대를 갑자기 하게 되셨다면서요.
네네. 그런 중에 이제 군대를 가게 되는데, 사실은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5학년 때 꿈을 갖게 됩니다.
음, 음,
초등학교 5학년 때 그 성공해서 정말 그 모든 것 잘못된 흐트러진 그런 가족, 모든 것들을 제자리에 돌려놓겠다는 그런 꿈을 갖게 되는데, 중간 과정에서 이제 그 멘토가 없다 보니까, 이제 남자들이 보통 그 사회에서 살다 보면은 술, 담배를 하게 되죠.
음, 네,
술, 담배를 하면서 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많은 그런 방황을 하게 되다가 이제 중간에 결핵도 앓게 되고, 예, 결핵까지 앓게 됩니다.
아, 결핵까지. 네.
그런 다음에 이제 군대를 가게 되죠.
음,
군대를 가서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상황 속에서 그 당시에는 군대 가는 것조차도 정말 좌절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70년대 제가 초에 갔는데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 경제 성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서 우리 제과도 같이 그렇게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3년 군대 생활을 하고 오면은 모든 것을 다시 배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급하잖아요.
아, 네, 그렇죠.
예, 그런 상황인데 그것마저도 좌절이었죠. 근데 군대에서 좌절을 하고 있다가 책 한 권을 읽게 됩니다. 보통 군에 가면은 선배들이 읽다가 이렇게 남겨놓은 책들이 표지가 없죠.
네. <laughs>
조그마한 이렇게 한 단락이 있는 책을 읽게 되는데 그 책을 통해서 제 그 꿈을 되찾게 됩니다.
음,
네, 제가 이제 그 책의 내용이 뭐냐면은 첫 번째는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라.
네. 음,
두 번째는 최악의 경우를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를 해라. 세 번째는 최악의 경우를 개선하라.
음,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읽고 내가 이렇게만 좌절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술, 담배 모두 끊었고요.
음, 아,
군에서. 그리고 그동안 하지 못한 공부를 하기 위해서 닥치는 대로 책을 읽기 시작했죠. 또 하나는 저희들이 그 손 놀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 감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감각을 잃지 않으려고 보초 서는 동안 한 손에는 쌀이대, 한 손에는 조약돌을 들고 손놀림을 잊지 않으려고 계속 끊임없이 그 감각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쳤죠.
음. 끊임없이. 네. 그 꿈에 대한 간절함이 지금의 김영모 대표를 만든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제대 후에 취업은 좀 바로 되던가요?
제대 이후에 이제 그 뭐 취업은 할 수 있었었는데요.
네.
최고가 돼야 되겠다라는 꿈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그 제과점을 들어가려고 기다렸습니다.
음.
이력서를 내놓고.
음.
그런 중에 이제 그 취업 통지가 와서 그때부터 뭐 좀 말단으로 들어갔어요.
음.
다시.
아,
예, 다시 말단으로 들어가서 시작을 해서 1년 만에 거의 한 1년에서 한 1년 6개월 사이 같은데요.
네.
제가 부공장장이 됐어요. 예.
아, 좀 고속 승진 같은 건가요?
그렇게 이제 했다고 보죠.
음.
근데 그것도 그냥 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정말 부단한 노력이 필요했다라고 저는 이제 지금도 생각을 하는데요. 밤 12시부터 보통 새벽 이제 저희들이 작업 끝나는 시간이 한 12시 다 됐었어요.
네.
밤 12시. 그럼 새벽 4시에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한두 시간씩 연습을 했어요.
음.
그 당시에는 제 손등이 이렇게 파랗게 멍이 들어 있었어요, 항상.
음.
그게 뭐 이렇게 장미꽃 짜는 이런 연습을 하거든요.
아, 케이크 위에?
네. 근데 이제 제가 짜는 꽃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때 제가 모시고 있던 그 공장장의 꽃 모양을 짜야 인정을 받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모양을 연습을 하는데 때에 따라서는 잘 되지만 안 될 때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럼 제 성격에 못 이겨서 항상 손등을 깨물었어요.
어.
그래서 이 손등이 항상 새파란 상태에서 매일 일을 이렇게 해왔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주어져서 이제 부공장장이 되게 거죠.
음. 뭐 완벽주의자의 자신에게 너무 엄격했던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또 지금의 성공이 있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예. 네.
그렇게 연습을 꾸준하게 하다가 언제 본인 제과점을 내신 거예요?
제가 1982년 5월 달에 오픈을 하게 됩니다.
네.
그것도 이제 우연한 기회에 저희 그 아시는 분이 제과점을 하고 있었는데 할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저보고 그걸 좀 인수를 좀 하면 어떠냐라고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음. 인수해서.
근데 그곳에 제가 사실은 그만한 자금이 없었죠.
음.
주위의 도움에 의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직원 2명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6평 점포를 하죠. 전체 평수가 6평이었는데요. 그렇게 시작을 해서 현재는 직원이 180명 정도 되죠.
결국 이 눈물 젖은 빵을 먹으면서 성공해야겠다고 다짐을 했던 것이 지금의 김영모라는 브랜드를 만들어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바로 다음 성공 비결 알아보겠습니다. 빵을 버리다. 배고파서 먹기 시작한 빵을 아까운데 어떻게 버리시나요?
네, 그 제품 자체를 저는 이제 기술자잖아요.
네.
그래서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아무렇지도 않는 빵입니다. 그러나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완벽하지가 않은 제품들을 버리게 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소보루빵을 이렇게 만드는데 정말 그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네.
거북이 등같이 아주 골고루 이렇게 묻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갈라져 가지고 이렇게 보인다든지 이런 빵들을 전부 쓰레기통에 버렸어요. 네, 그렇게 하는데 아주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어떤 에피소드가?
제가 이제 잠깐 밖에 볼 일이 있었는데 빵이 나왔는데 빵이 잘못됐어요.
네.
제가 보는 관점에서 잘못된 거죠. 그래서 판매를 하지 말아라 하고 잠깐 나갔다 왔는데 그 빵이 진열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따를 진짜 내렸어요, 낮에. 좀 이런 제품을 팔려면은 문을 닫는 게 좋다라고 해서 영업을 안 하고 이렇게 이제 문을 닫았는데 저희 집사람이 다시는 그렇게 그런 제품 안 팔겠다라는 다짐을 하고 나서 이렇게 다시 오픈한 그런 기억이 있죠.
잠깐 외출하셨을 때 아내분이 진열을 해놓으신 거였군요.
하루는 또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독일 연수를 다녀왔습니다.
네.
근데 귀국을 12월 23일 날 했어요. 근데 그때는 요즘같이 생크림 케이크 아니고 버터로 만든 케이크였어요. 근데 그거는 한 2, 3일 전에 만들어 놔야 촉촉해지면서 더 맛이 있거든요.
네.
근데 제품을 만들어 놨어야 될 제품들이 공장에 올라가 보니까 귀국하자마자 이제 공장에 올라갔는데 제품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어디에다 보관을 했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봤더니만은 저희 건물에 있는 지하실에 보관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냥 일반 지하실에 보관했다 해서 문제되는 건 아닌데 그 당시에 그곳은 집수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나쁜 냄새가 나는 곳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가서 케이크를 열어서 케이크로 이제 칼로 커팅을 해서 이렇게 맛을 보니까 나쁜 냄새가 스며들어 있어요.
음,
근데 일반인들은 그냥 판다고 해서 모릅니다. 그건 별로 맛이 진짜 그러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음.
제가 그 기술자로서 도저히 판매가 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케이크 400개를 버렸어요. 그 당시에는 케이크가 막 이렇게 큰 케이크들도 많이 나갔거든요.
아이고.
한아름 된 케이크들도 많았기 때문에 그 양이 어마어마했죠.
음. 빵에 관해서만큼은 최고의 고집불통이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제 자신이 용납이 되지 않아서 했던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해왔던 게 고객과의 신뢰가 쌓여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최고의 빵 맛을 낸다는 게 정말 쉽지는 않은 일일 텐데, 그 기술이 대체 어떤 기술이길래 그런 빵 맛이 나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빵 자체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그 프랑스 연수를 갔을 때 일인데요.
네.
저희들은 그 연수를 하고 이제 꼭 마지막 날은 뭐 프랑스 파리로 오잖아요.
네네.
이제 비행기를 타고 와야 되니까 그날은 이렇게 파리 시내 관광을 좀 하고 들어오는 날이에요.
음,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었는데 정말 구수한 빵 냄새가 나서 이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창문을 열고 나가서 그 빵집을 찾아갔어요. 냄새 나는 곳을.
네.
근데 아주 적은 빵집입니다. 적은 빵집인데 정말 빵이 너무너무 아주 냄새가 좋고 너무 정말 좋아서 여행을 포기했어요.
음. <laughs>
포기하고 저는 택시 타고 공항으로 바로 가겠다라고 하고 하루 정도 서서 그 셰프, 오너 셰프를 그러니까 기술자를 한번 만나고 싶어가지고 기다렸어요.
음. 음. 네.
나와 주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돌아와야 되니까 공항에 와서 돌아왔는데 그 이후로 세 번을 찾아갔어요.
음.
예, 세 번을 찾아갔는데, 그러니까 네 번째죠.
아.
예, 네 번째 간 날 아주 그 노인 한 분이 나오시면서 아니 도대체 어디서 온 사람이 그렇게 <laughs> 고집불통이냐.
네. 음. 음.
자기보다 고집이 더 센 사람이 하나 왔다 그러면서 나와가지고 이야기를 이제 한참 주고받았었죠.
음.
이제 본인도 많이 그 감동을 했는지 공장에 데리고 와서 다 견학시켜주고 여러 가지 비법도 가르쳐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발효법을 그때부터 새로운 발효법을 개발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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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연 발효빵이라는 게 지금은 좀 익숙하지만 최초로 만들어내시면서 10여 년이나 걸려서 만들어내신 거라면서요.
네. 그게 이제 그 여러 가지 그런 이제 방법을 선택을 해서 실험을 했는데 할 때마다 실수를 많이 하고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
음, 네.
그 실패라는 건 결국 그 발효종 자체가 몇 개월 후에 변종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런 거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노력을 많이 했죠.
네.
네, 뭐 수많은 그 책과 실험을 했고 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공부를 하고 또 수백 번의 실패를 거듭해서 결국 만들어냈거든요.
음, 네.
근데 그 유산균 발효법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무슨 뭐 현대 기술이 아닙니다.
음,
옛날에 만들어 왔던 그런 과정이에요. 근데 산업사회가 되면서 이렇게 빵을 숙성법으로 만들어 와야 되기, 많은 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묻혀 있던 것을 다시 찾아내서 양성화를 했다는 게 이제 저희들의 했던 일들 중에 하나죠.
네. 음,
예.
네. 지금의 그 성공의 밑거름은 바로 정직과 신뢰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예.
이어서 바로 다음 성공 비결 만나보겠습니다. 천년의 가게. 1000년 동안 이 가게를 계속 지켜나가겠다. 뭐 이런 목표와 다짐인가요?
네. 예, 저희 꿈이 천년 기업입니다.
네.
예, 이제 제가 그 유럽 연수나 뭐 일본 같은 데 연수를 많이 가잖아요.
네.
그 뭐 250년, 300년 된 과자점들을 많이 갑니다.
음,
전통이 있기 때문에. 또 일본 같은 경우는 가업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500년, 600년 된 그런 가게들이 있죠.
음.
저는 그런 데 가보면요. 제과점에 딱 들어가면은 호흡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
뭐냐면은 그 역사가 이렇게 호흡으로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꿈을 갖게 된 게 천년 기업을 이제 꿈을 꾸게 됐습니다.
음,
다른 사람들은 천년 기업 하면은 좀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자신이 있어요.
음.
왜 그러냐면요. 저희 가족은 모두 한 일을 해요. 저희 아내에서부터 아이들까지.
아, 네.
첫째 아이는 이제 서비스 공부를 했어요. 호텔 경영을 했거든요.
음, 네.
전공으로 그걸 했고, 둘째 아이는 아들인데요. 그 아이는 제과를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합니다. 제과 기술을.
네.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국제기능올림픽 대회 나가서 메달을 따왔고요. 또 개인 그런 이제 그 국제대회, 그러니까 글로벌 국제대회에서도 개인 부분에서 우승도 많이 하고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저희 예.
자녀분들이 계속해서 그 뜻을 이어받아서 대물림 되는 거네요.
늦둥이 딸이 하나 있는데요.
음,
그 애는 이제 우리 과자점의 디자인을 책임지겠다라는 꿈을 갖고 그 미술 공부를 하고 있고요.
아,
그런데 3대가 제가 보장이 돼 있어요. 일단은.
어, <laughs>
왜 그러냐면은 두 아들이 뭐 큰아들, 작은아들 공이 똑같습니다.
네.
빵을 만드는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계속 낳겠대요.
아,
<laughs> 그렇다고 하니까 일단은 3대가 보장되는 거 아니겠어요?
음, 든든하시겠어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자녀분들까지 계속해서 그 뜻을 대물림하면서 굉장히 좀 장인 기업이다 이런 느낌까지 드는데 이렇게 역사가 살아 숨쉬는 빵집을 만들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그런 분야의 어떤 방법이 있겠지만 계속해서 직영점만 고집하시는 이유는 뭘까요?
예. 네. 네.
프랜차이즈 하자는 유혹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아, 예, 뭐, 프랜차이즈를 하면 돈은 법니다.
네,
네, 그 돈, 물질적인 가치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분이 있고요.
네,
저희들은 그 천년 기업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정말 제가 저희 그 직접 관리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제품을 뭐 꼭 그 점포 수가 많다고 해서 좋은 과자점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음,
작지만은 정말 그 고객을 위한 그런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그런 기업, 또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만들어가는 게 제 목표거든요.
네,
그래서 프랜차이즈를 하지 않고 직영으로만 모두 운영을 하다 보니까 뭐 점포 수는 적지만은 그만큼 또 고객을 많이 저희들이 모시면 되지 않겠어요?
음, 음, 네, 그렇죠.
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무래도 기업이 커지면은 리스크도 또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저희들이 천년 기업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갖고 있죠.
음. 앞으로의 목표는 어떤 게 있나요?
저는 이제 학교나 학원을 만들어서 제가 이제 나이가 더 들고 그러면은
네, 네,
아이들한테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 지식을 전수하는데 또 힘을 쏟을 거고요.
네. 음,
또 하나는 제가 그 항상 꿈을 꾸어왔던 게 있는데요. 제과 박물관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제과가 얼마나 중요하고 이 직업의 어떤 소중함이 얼마나 참 그 큰지를 그 아이들이 보고 이렇게 꿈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예.
이 후배 양성에 대한 책임감까지 굉장히 많은 그런 힘이 느껴지는데요.
네. 기술자라면 당연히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장인 정신이란 게 뭔지 오늘 제가 제대로 좀 배우는 것 같습니다.
네.
제과제빵을 꿈꾸는 젊은이들에게 한 말씀 좀 희망이 되는 말 해주시죠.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전문성이죠. 제과를 배우면 제가 기본적인 기술이 가장 먼저겠죠. 두 번째는 다양한 지식 습득이 필요합니다. 한 가지 기술만 가지고 해서 저희들한테 항상 기술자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인데요. 한 가지를 오래 하다 보면 편협한 생각을 갖게 되죠.
네.
그래서 다양한 지식을 갖춰야만이 창의적이고 창조적인 그런 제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들 같은 경우는 본초 강목도 읽어야 되거든요.
본초 강목이요?
그래야만이 어떤 재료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알아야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지식을 습득을 해야 되고, 세 번째는 인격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성품을 갖추지 못하고는 좋은 제품을 못 만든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
또 인간관계에도 실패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성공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에 앞서서 정말 무엇을 하든지 간에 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게 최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끊임없는 자기 수련, 또 최고를 고집하는 김영모 대표의 뚝심이 오늘의 성공을 이끌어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많은 가르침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빵을 굽는 CEO, 그 빵 맛을 오래오래 보고 싶은데요. 자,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더욱더 재미있는 성공 이야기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